한화호텔앤드리조트 AQ 사업부에서는 최근 들어 이슈가 되고 있는 동물원과 수족관 내 생명윤리 및 동물복지와 관련해 각 아쿠아리움 사업본부를 순회하며 특강을 진행했습니다. 한화호텔앤드리조트 김보연 기자가 보도합니다.
한화호텔앤드리조트는 지난 십육 일 한화아쿠아플라넷 제주와 일산을 시작으로 여수와 육삼 씨월드 등에서 아쿠아리스트들을 대상으로 동물 이용에 관한 인식 및 최근 견해와 윤리적 쟁점을 주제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. 특강에는 생명윤리학과와 수의학의 두 분야에서 박사학위를 취득하고 동물복지 관련 국내 최고의 전문가로 손꼽히는 가톨릭대학교 생명대학원 최병인 교수가 초청돼 관련 사례 소개 등으로 흥미있게 진행되었으며, 아쿠아리스트들은 동물복지 가치관을 정립할 수 있었습니다. 한화호텔앤드리조트는 앞으로도 직원들의 관련 분야 전문 역량 확보 교육 등 인재 육성을 위해 더욱 노력할 계획입니다. 한화호텔앤드리조트 김보윤입니다.